유형편 문제 한번 볼게. 사십일 번에 x에 관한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k래요. 그럼 근 알려줬으니까 대입하자. 얼마야? 그치, k제곱 더하기 이 케이 플러스 a는 영이라는 거네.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얘의 한 근이 얘래요. 그대로 대입해보자. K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a 곱하기 k 플러스 일 마 일은 영. 그럼 얘를 전개해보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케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은 영이네. 근데 지금 잘 보니까 얘 세 개 더한 게 영이라며. 얼마일까? 영. 일하고 마 일은 없어지지? 얘도 영이잖아. 그럼 에이케이가 얼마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k가 뭐가 아니래요? 영이 아니래. k는 영이 아니야. 그럼 a가 영이라는 거지? 그럼 a는 영이라는 거네. 아, 그럼 a는 영. 대입. 아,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영에 한 근이 k라는 거지? 근데 k는 영이 아니래. 아, 그럼 k제곱 더하기 이 케이는 영이니까 k로 묶으면 k 곱하기 k 플러스 이는 영. 그럼 k는 영 또는 마 이. 근데 k는 영이 아니니까 k는 얼마야? 마 이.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개념편 문제 한번 볼게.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데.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 아, 커요. 그럼 해보자. 얘 판별식 써보자. 짝수 쓸게. 얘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삼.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아, 그럼 일 더하기 삼 에이 마 삼이 영보다 크네? 그럼 삼 에이는 이보다 크니까 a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라고 하면 틀리죠. 왜? 얘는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이잖아. 그럼 얘가 뭐가 되면 안 돼? 어, 영이 되면 안 돼. 그 말은 a가 뭐가 아니라는 거야? 어, 일이 아니라는 거야. 그럼 잘 봐봐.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려면 삼분의 이보다는 커야 되는데 뭐면 안 돼요? 그치? 일이면 안 돼요. 그럼 범위 뭐라고 써줘야 될까? 아, a는 삼분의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 아, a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사 번 문제 한번 볼게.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얘가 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래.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만데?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 두 근의 곱 얼만데? 마 구. 아, 그럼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정체가 누구야? 그치, 삼이랑 마이너스 구라는 거야. 그쵸? 근데 잘 보니까 얘 한번 보자. 얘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며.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마 구는 영이라는 거지. 근데 삼, 삼으로 한번 나눠볼게. 삼분의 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 삼은 영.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삼분의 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야? 어, 삼이라는 거야. 아, 얘가 삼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이차 방정식을 다시 써보면 이엑스 제곱 더하기 엠엑스 플러스 n은 영. 얘 두 근이 누구야? 삼 또는 마 구라는 거네. 그럼 두 근의 합은 마 육이죠. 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m. m은 십이. 그럼 이번엔 두 근의 곱 보자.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십칠은 a분의 c지? 이분의 n. 아, 그럼 n 얼마야? 마이너스 오십칠. 그럼 n 마이너스 n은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칠이지? 그럼 따라서 아, 오십칠이 아니라 오십사구나. 미안. 여기 계산하면 n이 마이너스 오십사죠? 미안. 그럼 n 마이너스 n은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사. 정답 육십육. 일 번. 다음 문제 한번 볼게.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이래요. 그럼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두 근의 차가 이라는 건 누가 큰지 모르니까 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라는 거네. 그럼 근계수 쓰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엠. 그럼 이번에 알파 베타는? 그치, 이엠 마이너스 일. 뭐 쓸까? 그치, 곱셈 공식 쓰면 되겠죠? 아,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그대로 계산해주면 사는 사 엠 제곱 마이너스 팔 엠 플러스 사. 지워지고 엠제곱 마이너스 이엠은 영. m으로 묶으면 m은 뭐 나와? 그치, 영 또는 이. 정답 영 또는 이. 얘들아, m에다가 영 집어넣어도 이차 방정식 맞지? 그러니까 m은 영도 되고 또는 이도 되는 거야. 그치? 다음 십구 번. 지금 나와 있는 얘의 소수 부분이 얘의 한 근이래요. 아, 에이비는 유리수래. 켤레근 쓸 수 있겠네. 그럼 얘 소수 부분 구해보자. 루트 이는 일 점 오식이지? 그럼 얘 소수 부분 얼마야? 정수 부분이 육이니까 그치? 육 빼면 루트 이 마 일.
그럼 얘가 한 근이라는 건 a, b가 유리수니까 켤레근 쓸 수 있지. 켤레근 누구야? 루트 이 플러스 일이야? 아니지. 아니지. 무리수의 부분에 부호를 바꿔야지. 그치? 마이너스 루트 이 마 일. 얘가 다른 근이야. 그럼 이제 두 근의 합 보자. 두 근의 합 얼마예요? 마 이지. 두 근의 곱 보자. 두 근의 곱 얼마야? 그치? 마 일이지? 얘는 마 일 플러스 루트 이. 마 일 마 루트 이니까 이렇게 합차를 써야지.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 일이지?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 얼만데? 그치? 마 A. 두 근의 곱 얼만데? B. 따라서 A는 이, B는 마 일. 그럼 A랑 B 더하면 얼마예요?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 일.